하게 해. 이런 의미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간 넘어가시면 여러분들은 이제 속세의 공간에서 신의 영역으로 가시는 거니까 마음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 돼요. 네, 단단히 하시고 들어가시는 겁니다. 자, 여기 통과해서 들어가겠습니다.
비상금
가장 오래된 금천교는 아마도 여러분들 일대 처음 태조 이성계의 건원릉, 거기에 동구릉 안에 있는 건원릉, 거기가 제일 오래된 금천교겠죠. 네, 1408년에 해졌으니까. 그러니까 거기 가면 금천교가 600년이 넘은 그 돌다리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 중에 몇 개만 새로 놨어요. 나머지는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오래된 거고요. 그냥 참고로 서울에 있는 그 돌다리 중에서 가장 오래된 돌다리가 어딜까요?
살곶이 다리요.
수파교? 수파교?
살곶이 다리요.
살곶이 다리?
네.
네.
아, 맞아.
조선시대 거 중에서 가장 오래된 거.
광통교?
광통교.
청계천.
광통교. 광통교가 1410년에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벌써 600년이 넘은 거죠. 두 번째는 우리 항상 첫 번째만 기억하잖아요. 그죠? 두 번째. 이런 약점을 노린다니까 내가. 두 번째는 창덕궁에 가면 금천교. 1년 뒤에 만들어졌어요.
9년, 11년.
1411년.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창덕궁 가시면 아, 이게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돌다리가 조선시대 때로 따지면 이런 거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조금 여기가 좀 모습이 여러분들 조선왕릉 많이 가보셨던 분들은 느끼셔보면 조금 달라요.
여보세요?
뭐가 다르냐면 기본적으로 공사에서 올라와요.
예, 예. 그냥 거기다 놓고 가셔도 됩니다.
세종의 뭐 아니면 역사도 있어요.
그 계단에다 놓고 가세요. 거기 올라 사람 없으니까요.
간격을 보기가 쉽지는 않다.
예.
이게 흔한 점은 아니에요. 보통은 전부 다 평지로 갑니다. 평지로 가고 그 앞에 그 건물이 하나 있어요. 정자각이라고 하는 건물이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첫 번째 오른쪽에 보이는 그 건물 조그만 거 수복방, 수복들이 근무하는 곳이고요. 왼쪽에 보면 여러분들은 지금 수복방의 건너편에 지금 건물 하나 있다고 생각하시고 상상하시고 거기 수락관 이렇게 있고, 아, 수락관 그러면 여기서 음식 만드나? 아, 전혀 그렇지 않다. 여기 있는 모든 음식은 캐터링 서비스 다 가지고 옵니다. 어디서 가져와요? 조선시대 때는 어디서 가져와요?
절.
궁궐에서 가지고. 궁궐에서 90% 이상이 궁궐에서 만들어서 숙수, 남자 요리사 2명하고 보냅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재실이나 뭐 이런 그 재실 안에 보면 전사청이라고 있는데 그 공간에서 정리해서 거기서 약간 뭘 해야 될 일이 있으면 거기서 하고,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져와서 수락관에다가 스탠바이 시켜요. 그러고 나서 제사 지낼 때 이제 바로바로 올리고, 여기서는 국수 삶거나 그 다음에 탕 끓이거나 이 정도만 합니다. 이 정도만 해요. 그럼 그 중에 들어가는 것 중에 두부 이런 거는 근처에 있는 절에서 만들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그런 게 있다고 생각하시고 계시고, 그 다음 저 뒤편에 보면, 오른쪽 뒤편에 보면 건물 하나 있는데 뭔가 의미가 있어 보여요. 건축이. 왜? 지붕이 다르거든.
팔짝,
지붕이. 저 뒤에 있는 건 팔짝 지붕.
팔짝 지붕.
팔짝 지붕. 가운데 세모표처럼 되어 있는 거, 거기가 한자로 쓰면 팔자처럼 생겼다. 그래서 그 합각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를 팔짝 지붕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격이 높은 지붕. 가장 격이 높은 지붕. 저 다음이 우진각 지붕. 그 다음이 맞배 지붕. 맞배 지붕은 앞에 보이는 거.
정,
바로 수복방 보이는 거 맞배 서로 마주치고 있어요. 우리나라 지붕에서 가장 낮은 급. 여러분들 제주도 좋아하시죠? 제주도 가시면 제주도의 옛집들 다 우진각 지붕. 우진각 지붕. 우진각 지붕이라는 건 뭐냐면 내면 그냥 이렇게 지금 저기 그 팔짝 지붕에 저 팔짝 그 부분이 그냥 한 면으로 그냥 내려오는 거예요. 한 면으로. 그래서 양쪽 면이 네 면이 그냥 있는 거를 우진각 지붕이라고 해요. 근데 이게 중국으로 가면 가장 높은 격이에요. 중국에서는 가장 높은 건물에 우진각 지붕, 그 다음에 팔짝 지붕, 맞배 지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앞에 보이시는 살이 있는 문, 홍살문, 빨간색 살이 있는, 화살이 있는 문이야. 예? 이거 여러분들 사찰, 절집에 가시면 일주문 있죠. 항상 어느 절을 가시게 되면 무슨 산, 무슨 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거하고 똑같은 개념. 절집에 갔을 때 일주문 통과하면 아, 내가 이제부터는 신성한 영역으로 가는 거야. 예? 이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똑같아요. 여기도 아까 금천구가 그런 의미를 얘기해주고 그 다음번에 여기서는 확실하게 잡아줍니다. 너 여기서부터는 정말 이제 신의 영역이야. 조심해. 이런 의미를 좀 담고 있다. 그래서 그런 신성한 공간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 여러분들 혹시 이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어떤 절에 갔더니 홍살문이 있어요. 근데 홍살문이 있는 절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없어요. 수원 화성에 가면 용주사라고 있습니다. 용주사. 용주사 가시면 절 앞에 홍살문이 있어요. 무슨 의미냐? 절 앞에 홍살문이 있으면 왕의 원찰이구나.
왕을 모셨던 그런 사찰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조가 아버지 거기다 모시면서 융릉에다 모시면서 용주사를 나랏돈으로 지어. 그렇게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셨는데 사찰 갔는데 앞에 홍살문이 있다 그러면 아, 이거 왕의 왕릉을 수호하기 위한 그런 능침 사찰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아실 수가 있고요. 자, 빨간색 칠했어요. 빨간색은 벽사의 의미. 이거 뭐 저기 왕릉 왔더니 막 이상한 한자 막 써, 그죠? 예? 벽사 뭐 이런 얘기 잘 우리 평상시에 쓰는 얘기 아니잖아요. 나쁜 기운 막아준다. 예? 나쁜 기운 막아준다. 그런 의미로 쓰기 때문에 그래서 빨간색을 씁니다. 중국 사람들 빨간색 엄청 좋아하죠. 그런 의미가 다 있어요. 그런 의미 있고요. 그 다음에 살 있어요. 나쁜 기운 막아주려면 화살 쏴야 될 거 아니에요. 삼지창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여기에 같이 모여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희한하지 않아요? 저렇게 기둥 하나인데 서 있는 거 보면 어떻게 서 있을까요? 저기 어떻게 서 있어요? 기둥 하나인데 밀면 그냥 넘어가야지. 왜? 한옥은 못질을 하거나 못질합니다. 여러분들 못질 안 한다고만 알고 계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처마 같은 데 다 못질 들어갑니다. 쇠못. 근데 그런 거 다 치고 대부분은 가구식으로 해가지고 서로 쫙 맞춰요. 쫙 맞추는데 저기는 밑에 홈이 있어요. 홈에다가 끼워 넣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 있지. 우리 보통은 초석 위에다가 그냥 올려놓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돌이 모양이 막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그걸 그랭이질 한다 그래가지고 그걸 맞춰서 그대로 잘라내요. 그렇게 얹혀놓는 건데 지금 여기는 홈이 파져 있다. 속 안에 홈이 파져 있는 상태에서 되어 있다. 그래서 양 밑에 쪽을 보면 구멍이 하나 뚫어져 있어요. 구멍이. 왜? 물구멍. 물기 빠져야 되니까. 안 그러면 그냥 썩어요.
음.
그냥 썩어서 그냥 금방금방 갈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2002년 전인가 2023년인가 22년에 저 갈았어요. 그래가지고 2023년 인터넷에서 2023 뭐 이렇게 그냥 김포장릉 홍살문 이렇게 한번 쳐보시면 2022년 내지 2023년에 가는 모습 보여요. 그런 것도 보입니다. 갈 때 다 정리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 그 가운데 있는 삼태극 있죠. 네? 삼지창. 그 삼태극을 마지막에 다 꽂아요. 맨 마지막 코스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의미가 있다. 자, 빨간색. 옛날에 저런 우리가 물감이 빨간색이 있었어요. 에나멜이 있었어요. 뭐가 있었어요. 그런 게 없었잖아요. 그러면 천연 광물에서 색깔들을 뽑아요. 응? 아니면 우리 나뭇잎이나 이런 데서 뽑기도 하고 껍질에서 뽑기도 하고. 근데 저게 만약에 그런 것도 없다. 그럴 때는 동물의 피를 쓴다. 어떤 피?
바퀴?
닭피. 아, 내가 선물을 가져왔어요. 아, 참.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표현을 쓰기도 했다. 그 다음에 돌을 보시면 왼쪽에 있는 게 좀 높고 오른쪽이 좀 낮아요. 왼쪽은 여러분들 다니시는 거 아니다. 다니시는 거 아니다. 왼쪽은 향로, 그래서 제사 지낼 때 축과 향이 들어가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른쪽은 어로 임금님 다니시는 거. 나머지 옆에 있는 거, 여기는 지금 표시가 안 되어 있고 놓아 있지 않지만 어떤 데 가면 그 밑에 한 단 또 낮아서 돌길이 또 있어요. 변로, 변두리 할 때. 변로. 그래서 거기에 신하들이 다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옆에 오른쪽에 보면 무슨 뭐 네모난 또 판이 하나 있어요. 판위. 판이 하나 있다. 판위. 아재 개그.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시는 분 계셔. 네. 자, 저거는 뭐냐면, 임금님 오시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 근처를 지나가게 돼요. 지나갈 때, 임금님은 그냥 지나가지 않는다. 저 앞에 가서 인사드리고 간다. 국공사배 한다. 올라가지 않아도 저 자리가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임금님 오셨을 때, 시내, 여기에 직접 오셨으면, 저쪽에 가서 딱 섰다가 간단하게 목례 정도 하고 들어간다. 본인이 여기 와서 다 할 거니까. 그렇지만 평상시에는 거기서 국공사배하고 그런 자리는 임금님 오셨으니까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올라가셔서 저 위쪽에 한번 보실게요.